말씀의 주제는 온유입니다. 온유의 사전적 정의는 성격이나 태도 등이 온화하고 부드러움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요, 온유하다라고 딱 이렇게 지목한 두 사람이 소개가 되어 있죠. 모세와 예수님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두 사람이 과연 온유할까? 사전적 의미의 그 온유, 성격과 태도가 따뜻하고 정말 부드러운 온유의 사람이었던가? 모세는 애굽에서 왕자로 살아갈 때에 어떤 애굽 사람이 자기의 동족인 그 히브리 사람을 때리는 걸 보고 욱하는 기질이 발동을 하게 되면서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였죠. 졸지에 살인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완전 범죄가 될 줄 알았는데 이 범죄 사실이 탄로가 나면서 모세는 미디안 광야로 피신을 하게 되죠. 도망을 합니다. 혈기를 다스리지 못해서 살인자가 된 모세. 이 모세의 이런 과격한 태도는 반복해서 성경에 또 드러나죠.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피신했다가 사십 년 양치기 생활을 한 후에 이스라엘 지도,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복귀를 합니다. 그리고 애굽의 학정에서 자기의 민족들을 구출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죠. 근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숭배하고 거기서 막 춤을 추고 막 이렇게 축제를 벌이는 거를 모세가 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십계명 돌판을 그냥 집어 던져서 개박살을 내버리고, 그 정도가 아니고 금송아지를 불살라 버리죠. 이게 모세의 이런 불같은 성질, 이런 모세의 태도를 보면서 모세가 과연 온유한 사람인가? 사전적 의미의, 의미로서의 온유에 비추어 볼 때 모세가 정말 온유한가? 우리는 질문하게 되죠.
예수님은 어떤가요? 예수님은 온유하셨던가요? 그 성격과 태도가 따뜻하고 부드러웠냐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독사의 새끼들아 막 이랬죠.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나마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독사의 새끼라고 하는 것은 원색적으로 말하면 이 마귀 새끼들아 이런 말이거든요. 너 마귀 자식들이 아니야. 어떻게 사람을 보고 마귀 자식이라고 그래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 장사하는 그 사람들의 막 상을 뒤엎고 의자를 다 뒤엎어버리면서 내쫓아버렸잖아요. 그 영업 방해한 겁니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딸이 귀신에 걸려서 고침받겠다고 예수님을 찾아온 그 수로보니게 여인, 그 여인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디오지, 개라고 그랬어요. 아니, 사람을 면전에 보고 사람 보고 개라고 하는, 아니 세상에 그런 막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 여자의 인권을 개무시한 막말이죠. 이런 예수님의 말투, 어법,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보고 어떻게 온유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살펴보았듯이 모세와 예수님은 사전적 의미의 온유와는 걸맞지 않는 인물이죠. 그렇다면 왜 성경은 모세와 예수님을 온유하다라고 하는 걸까요? 성경은 어떤 의미에서 온유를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온유가 뭔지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아내로 취한 그 내용을 잘 살펴봐야 돼요. 그래야 온유가 무엇인지 조금이나마 그 단서를 잡을 수 있고, 그 사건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온유가 뭔지 힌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스 여자는 에티오피아 사람이죠. 흑인 여자입니다. 유대인 입장에서 볼 때 구스 여자는 이방인이죠. 아마 출애굽할 때 그 유대 민족을 따라서 나오게 된 잡족이 아닌가 싶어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한 것은 첩을 들인 게 아니고 부인인 십보라가 죽었기 때문에 그 죽음 이후에 결혼한 것이 아닌가 여겨져요. 그렇다면 왜 모세는 그 많고 많은 동족, 그 유대 여자 대신에 하필 이방인, 그것도 구스 여인과 결혼을 했을까? 성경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지 않죠. 침묵하고 있고, 그래서 모세가 왜 구스 여자를 취하여 아내 삼았는지 그 속마음을 알 길은 없어요. 분명한 사실은 뭐죠? 미리암과 아론이 이 모세를 비방하고 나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성경 읽어보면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한 것에 대하여 여러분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잘못한 지적이고 행동이라고 보십니까? 그럴 수 있겠다고 동의가 되십니까? 미리암은 모세의 누이죠. 아론은 모세의 형입니다. 그러니까 미리암, 아론, 모세는 한 형제요, 한 가족이요, 혈육입니다. 모두 레위지파 사람들이죠. 특히 미리암은요, 그때의 선지자 역할을 했고 아론은 대제사장이었죠. 그런 주변 상황을 볼 때 동생 모세가 이방 여자를 끌어들여서 결혼을 한다고 하는 것은 레위 가문으로서는 체면 구기는 일이고 먹칠하는 거죠. 무엇보다도 유대인 공동체에 이방인을 끌어들인다고 하는 것은요, 이건 유대 신앙으로서는 용납할 수 없는 그런 행위이거든요. 유대인의 이방인과 교제합니까? 안 합니까? 교제 안 하는데 어느 정도로 안 하냐면 인사도 나누지 않고요, 밥도 같이 먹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혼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하여 결혼해서 아내 삼은 것에 대해서 미리암과 아론이 비방하고 손가락질을 한다고 하는 것은 다 어찌 보면 인간적인 입장에서 보면 당연한 거죠.
아니, 자기 동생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인데 유대인이면서 이방 여자랑 결혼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레위지파의 먹칠하는 것이 되고, 무엇보다도 신앙의 유대 신앙, 순수한 유대 신앙의 스크래치를 내는, 어찌 보면 불경한 것이고 불신앙의 태도이기 때문에 누이로서, 형으로서 동생 모세를 질책한 것이고, 또 신앙적인 측면에서 순수한 유대 신앙을 고수해야 된다고 하는 그 충정에서 비롯된 비방이요 질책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미리암과 모세, 그 아론의 행동은 그렇게 우리가 비난할 일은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의 반응은 뜻밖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미리암과 아론의 그런 생각과 주장에 대해서 어이, 잘했어. 정말 너 정말 해야 할 얘기를 모세한테 했어. 아유, 내가 다 속이 시원해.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아니고 모세의 손을 들어줬죠. 하나님은 모세가 이방 구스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여서 둘이 하나로 연합된 그 결혼에 대해서 오히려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모세 너 참 정말 온유해. 아, 이런 판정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유대인인 모세가 이방인을 아내로 받아들여서 한 몸 관계로 연합한 것이 온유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이유에서 모세를 온유하다라고 평가하셨을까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아내로 삼은 그 포용력, 그 배려심, 그 아량 때문에 모세는 온유하다, 이렇게 인정을 하셨던 걸까요? 단지 이방 여자를 아내로 취한 것으로 인하여 온유하다라고 하나님이 모세를 치켜세운 것은 아니겠죠. 여기에는 깊은 영적인 비밀이 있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무엇이냐? 유대인이 이방 여자를 아내로 취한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맞물려 있기 때문이에요. 좀 더 설명하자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대속하여 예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 계획, 그 뜻을 유대인인 모세가 이방인인 구스 여자를 용납하고 아내로 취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의미를 미리 보여주고 계시한 사건이라는 측면에서 하나님은 모세의 행위에 대하여 온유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려서 죄인들의 죄값을 청산하심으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께 나아가 아빠, 아바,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자녀의 신분을 허락하신 예수의 피, 그거를 온유, 유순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하여 아내로 삼았을 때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 그 영적인 비밀을 드러냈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를 향하여 모든 사람보다 온유하다 이렇게 판정을 내리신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서부터 율법을 허락하신 모세 시대에서부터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하여 유대인도 구원하시고 이방인도 구원하시겠다는 것을 예시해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모세가 이방 구스 여인과 결혼하는 사건을 통해서 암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억측이거나 목사인 저의 일방적인 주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것이고 사도들이 진술한 내용이죠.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당이라 칭하는 자들에게 무할례당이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전에는 저희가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입니다. 이 편지의 일 차 수신자는 유대인이라기보다는 에베소 교인들이죠. 이방교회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을 언급하면서 예수님의 그 희생, 그 대속의 피로 말미암아 둘로 하나를 만드셨다, 이렇게 진술하고 있죠. 여기서 둘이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유대인과 이방인을 말하는 것으로서 예수의 희생, 예수의 피로 그 동일한 방식으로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구원의 계획을 바울이 진술한 내용이죠. 방금 읽은 이 구절을요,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지난 날을 생각해 보십시오. 날 때부터 이방인이었던 여러분은 손으로 포피를 잘라 할례를 행한 유대인들에게 할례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멸시를 받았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아무 관계가 없었고 이스라엘 국민도 아니었으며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계약에서도 제외되었으며 이 세상에서 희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이 살았습니다. 그러나 전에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던 여러분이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갈라놓은 담을 헐어서 둘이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들을 원수로 만들었던 계명의 율법을 예수님이 자신의 육체적인 죽음으로 폐지하신 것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로운 백성으로 만들어 화목하게 하고 또 십자가로 그들의 적개심을 죽이고 둘을 한 몸으로 만들어 하나님과 화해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셔서 여러분과 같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던 이방인이나 하나님과 가까이 있던 유대인들에게 평화의 기쁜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두 그리스도를 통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중간 정리해 볼까요? 성경이 말하는 온유는 뭡니까? 제가 민수기 십이 장을 통하여 온유의 팁을 얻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것과 지금 사도 바울이 진술한 내용들을 쭉 비추어 볼 때 성경이 말하는 온유를 정의한다면 예수님의 죽음, 그 대속의 은혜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묶은 연합, 그 피를 성경은 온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온유하다 라고 자신에 대해서 온유함을 증거하셨던 것이죠. 그렇다면 주 예수의 피, 그 대속의 은혜로 구원 얻는 줄 믿고 고백한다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으로부터 온유하다 인정함을 받게 되겠죠. 그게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제가 지난 주일 겸손이라는 주제로 설교를 했죠. 오늘은 온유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눴는데요. 이 겸손이란 단어와 온유라는 단어는 다른 단어지만 뜻은 같습니다. 가난한, 비천한, 겸손한 뜻이 같아요. 겸손이나 온유나. 차이가 있다면 강조점이 다르다는 점이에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 겸손은 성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늘 보좌를 내려놓고 이 땅까지 내려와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그것이 겸손의 초점이라면 온유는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유대인과 이방인이 죄 사함을 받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녀의 신분을 허락받았다. 근데 초점이 있는 것으로 차이가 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러면 온유한 자는 부동산 부자가 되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일까요? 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참 나도 땅 부자 한번 돼보자, 온유해져야지 이렇게 결심하고 또 그렇게 실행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 말씀은 부동산 부자를 약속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매우 실망스럽겠지만 약속하신 땅이 이 땅이라고 생각한다면, 사람들이 밟고 다니는 이 땅이라고 생각한다면 온유한 모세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갔었어야 될까요? 들어가지 말았었어야 될까요? 마땅히 들어가야 하는 것이겠죠. 근데 모세는 약속의 땅 가나안, 그 온유한 자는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들어갔죠. 그러면 여호수아와 갈렙이 온유한 자라고 해야 할 텐데 성경은 지면에 모든 사람보다 모세가 온유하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데서 눈치를 채야 되겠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밟고 다니는 이, 이 땅, 이 부동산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기어이 그 땅을 얻어보겠다고 오늘부터 온유해지겠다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혈기를 죽이고 스스로 도를 닦으면서 온유해져야지. 왜? 땅을 기업으로 얻어야 되니까. 뭐 이런 사람들이 말씀하신 대로 적지 않다는 거예요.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진의, 진정한 뜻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자가 되셔서 은혜의 방식으로 다스리는 상태, 그 은혜의 방식으로 왕노릇 하시는 그 영역으로서의 땅을 말하는 것으로 봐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 얻는 줄 믿고 고백하는 그 온유한 자는 주님의 나라, 아들의 나라를 상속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서의 땅인 것입니다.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민수기 십이 장을 여러 번 읽어봤거든요. 그 십이 장을 쭉 읽어보면서 모세를 비방한 미리암과 아론의 모습이 다름 아닌 내 모습이라는 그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내 안에 미리암, 아론의 비방의 요소가 잠복해 있다는 거예요. 미리암처럼 저도요, 신앙의 이력, 또 신앙의 집안, 신앙의 배경, 또 목사라고 하는 이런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 상대방을 비방하는데 익숙하고 능숙하기까지 한 제 자신이 말씀에 의해서 폭로가 됐어요. 말씀이 나를 고발하고 나왔어요. 어떻게 저런 사람이 이런 복음을 전하는 우리 교회에 들어와서 우리랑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나? 그건 말도 안 되지. 그런 생각이 제 안에 있거든요. 예를 들면 스님이 어떻게 이 거룩한 성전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어? 그건 용납할 수가 없어. 온몸에 문신을 하고 코도 뚫고 귀도 뚫고 혓바닥까지 뚫은 사람을 어떻게 이 복된 성전에 주님의 전에 감히 발을 들여놓게 할 수 있겠어? 나는 못해. 이런저런 모양의 중독자, 우리 교회만큼은 받아들일 수 없어. 그런 생각이 내 마음 한구석에 있더라고요. 만에 하나 동성애자가 우리 교회에 들어온다면 저는 수용하고 용납할 자신이 없어요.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왜 하필 우리 교회를 찾아왔나? 옆에 교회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릴 테니까 그 교회 가보십시오. 그런 마음은 있어도 우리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지체로 하나됨을 이룹시다라고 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렇게 찬양을 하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 얻은 주의 백성이요 주의 종 목사입니다 라고는 하는데, 현실 속에서 나와 질적으로 다른 사람이 이 교회에 들어오면 나도 모르게 막 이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면서 그 사람 지적하고 비난하고 비방하고, 이런 미리암의 기질이 내 안에도 있고 아론의 비방의 요소가 내 안에도 잠재되어 있더라 이 말이죠. 성경이 그거를 지적하고 들어오고 나의 이 그 실상을 폭로하더라 이 말이에요. 온유를 성경적인 이해는 갖고 있지만 이 현실 속에서 아는 것과 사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깨달았다, 나 복음 알아 라는 것을 가지고 자신의 구원을 보장할 수도 없고요, 자고할 수도 없더라 이 말이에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무리 복음을 이해하고 복음을 깨달았다 하더라도 이 죄된 이 본성, 죄된 이 소갈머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결국 우리가 가야 할 자리는 뭐냐? 내 대신 십자가를 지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그 예수의 온유를 의지할 수밖에 없구나.